휘트니스 피플이 시설적으로 좋은 점은?
일단 넓고 깔끔한 인테리어로 여자들이 다가가기에 쉬운 느낌이 들었어요. 그리고 샤워실이랑 탈의실이 넓고 수시로 청소하시는 걸 보고 관리가 진짜 잘 되어 있구나라고 생각하게 되었어요. 그리고 제가 제일 좋게 생각하는 장점은 접근성이 좋다는 건데요. 지하철역 바로 앞에 위치하고 있어서 퇴근길에 빨리 운동하고 집에 가야겠다는 생각으로 운동을 하게 되어서 부지런하게 운동을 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.
PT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?
한두 살 먹다 보니까 점점 몸무게가 늘어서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운동을 시작하게 됐는데요. 무작정 굶고 뺄 수도 있었지만 좀 건강한 몸을 만들고 싶다는 생각에 PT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.
PT를 받으면서 만족한 점은?
저는 운동을 한 번도 안 해본 사람이어서 기구 쓰는 법도 몰랐는데 선생님이랑 같이 하면서 당연히 기구 쓰는 법도 배우게 되고 또 운동하면서 어느 부위에 자극이 들어와야 되는지 신경 쓰면서 운동하다 보니까 운동에 더 집중도 되고 잘 되는 것 같았어요. 특히 식단 관리도 해주셔서 케어받는 느낌이 들었고 선지쌤의 좋은 부분은 엄청 사소한 것도 물어보면 엄청 친절하게 알려주시고 유산소 하는 방법이나 유산소 패턴 같은 것도 제 몸 상태에 맞춰서 항상 어떻게 하라고 알려주셔서 진짜 좋았어요.
PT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한마디 하자면?
제가 듣기로는 운동을 하더라도 운동을 잘못된 자세나 방법으로 하게 되면 오히려 몸이 다칠 수 있다고 얘기를 들어서 한번 하더라도 제대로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. 그런 것들을 잡아주는 게 선생님들의 몫이기도 하고 선생님들한테 배우다 보면 나한테 맞는 운동이나 나한테 필요한 운동을 알게 되어서 더 제 몸에 효과적으로 운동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. PT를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어느 정도의 돈은 제 몸에 투자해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한번 PT 받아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. 고민하지 마세요.